오신 것 같아. 미쳤나봐. 한 마리 잡았다. 오, 친다, 친다. 보셨나요, 입질? 입질 봤죠? 온나, 온나, 온나. 우후. 입질 보셨죠? 자, 스키님 어디 계시냐? 죄송합니다. 스키님 어디 계시노? 오늘 스키님 팬가입 받는다. 보이시나요? 아우, 가만히 있어봐봐, 얘야. 아우, 살려줄게. 나 너 안 먹어요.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스키님 팬가입 가자. 마이리님 어서 오시고요. 스키님 팬가입 가자. 돔 잡았다. 돔 잡았다, 돔. 20cm쯤 되는 거. 3자? 타비들은 이렇게 해서 3자라 하던데 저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3자 안 됩니다. 손으로 만져라고. 저는 생선 손으로 만지기 싫어. 정확하게 주둥이에 후킹 됐고요. 정확하게 주둥이에 보이시다시피 후킹 됐고요. 한 22cm, 23cm쯤 될 것 같아요. 딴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3자라 하던데 저는 <laughs> 정확하게 말할게요. 3자 안 돼요. 살감시에요, 살감시. 뱃살이 나오구나. 안 된다. 치우자, 치우자. 이거 말고요. 제 마음대로 딴 거 타겠습니다. <laughs> 준비가 되셨나요? 오, 뭐야? 1타 2피야? 1타 2피를? 장어라뇨. 이거 장어 없다 했잖아. 1타 2피야, 1타 2피. 1타 2피고요. 잠시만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얘야. 설치지 말고. 다쳐. 작은 거 두 마리라뇨. 또야. 아우, 이 진상들.
딱 놓자마자 두둑이네. 일단은, 일단 망둥어 한수. 일단은, 아우! 망둥어 한수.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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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노? 일단은 망둥어 한수 양! 양 이리 와. 어? 여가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망둥어 한수랑, 아우, 가만히 있어봐, 빨리. 한수는 내 거 줘, 바늘. 이거 입에. 그렇지. 한수는요? 설치지 마. 살려줄게. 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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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갑니다, 갑니다. 보이시죠? 뭐냐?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거야, 이거. 보이시나요? 오, 잘생겼다. 나 이 상태 이대로 스샷 좀 해주시면 안 될까? 잘생겼다. 좋아, 좋아. 우후. 좀 이러다뇨. 나도 이래고 3자라 하자. 3자, 4자라. 좀 3자, 4자라 하면 안 될까? <laughs> 이렇게 해서, 집게를. 이렇게 그러면 됐죠? 안 돼? 그러면 자. 자, 3자. 그럼 자요. 3자. 됐죠? 그럼 됐죠? <laughs> 눈알이 나면 일단 방생하겠습니다. 진심? 뭐, 아니지. 빡빡님. 사람 취향마다 틀리니까. 사람 취향마다 틀리니까. <laughs> 취향마다 틀리니까. 아, 민사장님 이렇게 생긴 여자를 좋아하구나.
바다가 제일 이뻐. 구라를 치고 있네. 그것도 구라예요. 내가 제일 이쁘다 하면 이거는 진짜 문제가 있는 사람이야. 문제가. 옥자씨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그거는 확실히 문제가 있는 사람이야. 내가 이쁘다 하면. 뭔 말인지 도통 모르겠다고요? 지금 이제 제가 못생긴 저지만은 딴 사람 얼굴을 논하면 안 되는 얼굴인데 지금 민사장님이 이쁘다 하는 여자에 대해서 논하고 있어요. <laughs> 은어로 이야기하는 중. 한국 미인형이라고? 그건 아니에요. 한국 미인형은요, 쌍꺼풀이 없고요. <laughs> 쌍꺼풀이 없고 눈이 가늘고, 보통 말하는 한국 미인형이라면 쌍꺼풀이 없고 눈이 가늘고 입술도 가늘고, 입술이 이러면 안 돼. 그럼 눈에 저는 저처럼 진한 쌍꺼풀이 있으면 안 되고. 이러면 민사장님 아무 데나 막 내뱉을래 지금. 아무리 월말이라도 그렇지 아무렇게나 막 내뱉으면 안 돼요. 왜 그래? 시청자 다 빠지잖아. 아무렇게나 내뱉어서. 살 빼면? 아니요, 살 빼면 눈은 더 커져요. 저는 살 빼면 눈이 훨씬 더 굵어져요. 지금 살에 파묻혀져 있거든. 이것도 나이 들고 살찌니까 눈두덩이가 내려오더라고. 그래서 눈도 훨씬 줄어들었어. 입술은 어쩔 수 없나 봐. 어렸을 때부터 내가 컴플렉스였거든요. 입술은 어렸을 때부터 컴플렉스였어. 뒤집어진 게 참 마음에 안 드는데. 그건 어쩔 수 없나 봐요. 딴 사람은 입술 뒤집는 수술도 한다던데. 입술 뒤집는 수술도 한다던데. 아, 진짜로. 이제 그만! 딴 사람 이야기. 감사합니다. 예뻐. 예뻐.